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주말이 되기도 하고요. 저희가 이번 주까지가 사월이 마감을 하고 그리고 오월이 시작이 되는데, 제가 보시면 딱 화면에 보시면 예쁘기도 하고요. 잔잔한 걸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첫 번째 제품 알레그라 볼입니다. 그래서 다용도로 그냥 여러분들이 명절 때는 식혜, 보통 때는 밥국, 뭐 아이스크림, 아이들이 있는 집 특히 더 좋죠. 그리고 오전에도 이제 저희 친구가 와서 어, 어머니를 모시고 오셨는데 좀 무거운 거 싫으시다는 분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돼서 트라이탄 소재에서 예쁘기도 하고요. 매일 쓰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삼만 육천 원인데 여러분들께 오십 퍼센트 행사를 해드릴 거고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입니다. 다용도 볼입니다. 근데 저희가 약간 큰 것도 있지만 이거는 약간 적어서 저도 주말이면 제가 매일 쓴 주말이면 이걸 가지고 제가 사는 것 같은데, 커피 먹고 그 다음에 빵 먹고 샐러드 먹고 이제 간식 먹고 하잖아요. 그래서 다용도로 쓰는데 어, 요즘은 캠핑이나 펜션 많이 가시잖아요. 그러면은 일회용품 여러분들이 당연히 안 쓰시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생각하셨을 때 이 정도면 여덟 개 정도, 이제 식구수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저는 보통 제가 열 개 정도 권합니다. 그래서 다용도 볼입니다. 그래서 특히 여름에 수박 이제 철이 다가오죠. 과일 드셔도 되고 여기다 밥국 드셔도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육만 육천 원인데 제가 여러분들께 오십 퍼센트 해드릴 거고요. 가격도 되게 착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건 이 두 가지 제품입니다. 이거는 지금 오믈렛 메이커고요. 이게 지금 브런치 메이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는 전자레인지에서 가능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오믈렛은 뭐냐면, 저희가 이제 오믈렛 꼭 안 하셔도 되고요. 전자레인지에서 저는 계란 후라이를 하라고 제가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 저희 고객님이 이거를 하나 구입하시고 나서 지금, 지금 소개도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한 다섯, 여섯 개 정도 구매를 하신 것 같은데, 요즘 세컨하우스를 많이 이렇게 그 선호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에 하나, 세컨하우스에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개, 두 개씩. 그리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시냐고 제가, 저도 이제 요즘 제가 고객님들한테 더 저희가 배우거든요. 그래서 남편분이 거기서 이제 후라이를 해 먹고 싶은데 혼자 있을 때 예를 들면 저희가 후라이팬을 꺼내기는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다가 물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기름을 바르, 바르는 게 아니라 물로 한번 쑥 하시면 여기가 이제 촉촉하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계란 후라이, 계란을 두 개를 딱 깨뜨리세요. 그리고 나서 노란자 막을 딱 터트린 다음에 전자레인지에서 오십 초, 렌지마다 조금 다르지만 일 분 정도만 돌리시면 계란 후라이가 정말 잘 되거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뚜껑에 에, 이렇게 구멍이 돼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스팀 배출구인데 정말 빠르고 촉촉하게 이 안에서 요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님이 오셔가지고 이걸 딱 드리면 이거를 저희는 밀폐 용기지 알고 자꾸만 이러세요. 그게 아니라 전자레인지 용기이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위에 커버 형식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제가 후라이만 말씀을 드렸지만 다용도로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조리할 수 있는 오믈렛 메이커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브런치 메이커인데 요즘은 어 저도 그죠, 유치원 애들 보내고 여러분들 이제 젊으신 분들은 브런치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브런치도 요즘 요리 잘하시는 분이 정말 많죠. 근데 저는 한국식 브런치가 뭐냐면 비빔밥이거든요. 제가 어떻게 하냐면 저희 전자레인지에 밥을 합니다. 그리고 계란 후라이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뭐가 필요하죠? 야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야채를 많이 먹는 게 정말 좋은데 저희 핸디 스파이럴에다가 제가 세 가지를 했어요. 여기다가 제가 미리 조금 해놨는데 아시겠죠? 어, 당근을 요즘 저희가 많이 먹는데 당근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한쪽에다가 이렇게 당근을 놓고요. 이게 지금 핸디 스파이럴 저희 아시죠? 꽂아서 돌리면 이렇게 당근을 제가 먹을 거니까 당근을 놓고요. 그리고 한쪽에다는 시금치를 놓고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야채, 이쪽에다는 버섯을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아니면 내가 양파를 놔도 됩니다. 그래서 딱 놓은 다음에 세 가지 아니면 네 가지 놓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나서 딱 덮어서 이렇게 커버로 덮어서 전자레인지에서 용량에 따라서 약간 다르지만 이 분이나 삼 분 정도만 돌리잖아요. 그럼 정말 촉촉하게 야채가 비빔밥을 해 먹을 수 있는 야채가 됩니다. 그러면은 말씀드렸잖아요. 밥을 해서 계란 후라이 해서 야채를 살짝 여러분들이 데워서 데쳐서 비빔밥을 해 드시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피자를 데우셔도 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그 버섯 같은 경우도 살짝 데치실 때 이렇게 사용하는 게 결론은 전자레인지 용기인데 가격도 너무 착해요. 이게 지금 삼만 오천 원이거든요. 이게 사만 삼천 원인데 여러분들 지금 행사를 오십 퍼센트 하고 이거는 십 퍼센트 더 해드립니다. 그래서 한 세트 정도 있으시면 나중에 꼭 한 세트를 구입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믈렛 메이커, 브런치 메이커 여러분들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정말 간편하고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아시죠? 저희 찜기가 드디어 세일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 삼 단을 보여드리는데 이거보다 약간 큰 냄비에다가 아니면 이렇게 프라이팬에다 놓고 물을 넣어서 스팀으로 저희가 찌는 건데 이거는 전자레인지도 가능한 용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말씀을 드리냐면 이게 지금 도명식이어서 여러분들이 조금 올라오게 하셔도 되는데 이때서부터 약간 딱딱한 거, 그 다음에 삼 단까지 아니면 육 단까지, 나는 내가 일 단을 쪄도 되죠. 이렇게. 그래서 맨 아래에 가장 좋은 게 또 계란찜을 여러분들 계란을 한번 쪄보시면 물에 삶는 거는 너무 다르거든요. 그리고 이 단에다가 떡을 치셔도 되고요. 그리고 삼 단에다가 예를 들면 단호박을 쪄도 되는데 만두를 찌는 게 가장 유명하죠.
보자기 깔지 않고 찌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이제 구멍이 송송 뚫려 있는데 여기다가 떡을 하셔도 되거든요. 생각보다 밑에 빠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같이 생선하고 야채하고 같이 쪄도 냄새가 서로 섞이지가 않습니다. 신기하지 않나요? 말씀드린 대로 돔 형식에서 수증기가 올라가면 밑에 착착 떨어지는데 이 옆에 홈이 더 두껍게 돼 있죠? 이 옆으로 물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거의 냄새가 안 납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장 중요한 것도 언제 됐는지가 저는 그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제가 요리를 할 때. 근데 뚜껑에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홈이 파여 있죠? 밑에서부터 익은 다음에 다 익게 되면 이 수증기가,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뿔이 두 개로 딱 올라오면 거의 다 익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한 가지 주의할 점, 생각보다 빨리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을 내가 넣고 찌다가 한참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다른 걸 하시면 어떻게 되죠? 물이 없어지면 이게 타죠. 근데 냄새가 안 나다 보니까 모르십니다. 그랬을 때는 제가 그냥 두 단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나는 내가 한 단을 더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지금 오랜만에 찜기를 행사를 해서 많은 분들이 알고는 계시지만 기다리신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그냥 보자기 깔지 않고 만두 찌고 고기 찌고 생선 찌고 단호박 찌고 양배추 찌고 모든 요리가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구워 먹는 게 좋긴 하지만 우리 건강에는 쪄먹는 게 훨씬 더 좋죠. 그래서 이거는 구만 오천 원인데 지금 세일가를 아예 말씀을 드려요. 요즘은 뭐 거기서 하고 또 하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오만 구천팔백오십 원에 지금 행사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여러분들께 전자레인지 지금 거의 세 가지는 전자레인지도 되고 되는 거죠. 그래서 오믈렛 메이커, 브랜치 메이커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너무너무 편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걸로 마치겠습니다.